나른한 봄날의 오후, 에디터들도 예외는 아니야.
어. 뭐야?
아.
사무실 분위기 왜 이래? 정신 차려.
아.
정신 차려.
네. 둘이 어디 갔다 왔어?
우리?
맛있는 거 먹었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냄새가 나는데? 선배 아닌가?
냄새 나는데. 수상해. 아, 피곤해. 나 오늘 하루 종일 기사 쓰더니 어깨 너무 뭉쳐. 어떡해.
선배 제가 어깨에 주물러 드릴까요?
아, 됐거든?
스트레칭을 안 해서 그래. 어, 이렇게 틈틈이 스트레칭을 해줘야지. 그래 몸이 안 굳지. 아유.
야, 마감이 코앞인데 쉴 틈이 어딨냐? 어? 늙은 나도 고생하는데 빠져가지고.
선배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요즘 혈액순환 잘 안 되지.
왜?
막 피부 뒤집어지고. 그게 다 스트레칭을 안 해서 그러거든.
아니거든, 아니거든? 아니거든?
스트레칭을 해줘야 된다니까, 이렇게.
우와, 우와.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막 꺾인다, 너.
알려줄까? 알려줄까?
어, 알려줘.
알려줄까? 자, 다 같이 해봐. 자, 팔을 쭉 앞으로 뻗어. 쭉. 그런 다음에 손가락이, 아니!
쭉, 쭉.
<laughs> 손가락이 하늘 위로. 그런 다음에 아래로.
하늘 위로? 하늘 위로?
그거를 따로따로.
어, 야, 이거, 아, 이것도 힘든데?
하나, 둘, 셋, 넷.
어, 좀 당겨요, 언니.
어, 이거.
딴따단, 따라다란, 따단, 따 이렇게.
따다.
아니, 이거 야, 나 이게
그렇게 쭉쭉 늘어나게. 되지?
아, 야, 이거 근데 생각보다 힘들다.
어깨가 걸려. 그지? 이거 되지, 되지?
어, 어, 힘드네.
어.
다른 거 알려줄게. 다른 거 알려줄게. 다 일어나봐.
뭐?
일어나라고?
다 일어나봐. 두 팔을 양쪽으로 뻗어.
맞아.
쭉!
뻗어.
쭉! 허리를 펴고.
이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여기 너무 아프다.
팔이 너무
여기 너무 아파.
자, 엄지를 들어.
저려.
엄지?
이렇게, 이렇게 하늘 향해서.
응.
위아래로.
어!
이렇게 시원하지? 여기 되게 시원하지 않아? 아니, 제대로 해봐. 등을 좀 펴고, 팔을 앞뒤로.
아, 아, 이렇게? 팔이 아픈데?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어, 되게 힘들다.
여기, 여기 되게 시원하지? 시원하지?
맞는 거야?
좀 시원하지?
어!
되게 시원하지?
당겨요.
아!
당겨.
아, 힘들어.
힘들어?
어.
그래, 좀 시원해질 거야. 좀 있으면.
음.
시원하지?
난 요즘에 어깨랑 목이 너무 아픈데 어깨에 좋은 스트레칭 없어?
응.
나 또 완전 잘 알지. 자야, 이거는 좀 유연성이 필요해.
유연성?
그래서 정화 선배는 좀 안 될 수도 있어.
유연성?
나 되게 잘해.
자, 자, 기도하듯이 짱을 하고 그걸 뒤로 한다고 생각해.
난 잘 되겠다.
뒤로.
어?
우와.
어!
우와, 너 왜 이렇게 잘해?
신기하다.
난 돌지 않을게.
자, 그다음에 위로 올리면서
나 안 되는데?
<laughs> 보지 마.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와!
이렇게.
우와!
붙여봐, 좀. 그래야 스트레칭이 되지.
안 돼. 나 이렇게밖에 안 돼.
이렇게 붙인 다음에.
나 한 번만 붙여줘봐. 시원한가 보게.
이거밖에 안 돼.
아! 선배! 아, 이러면 안 돼. 아, 선배! 이러면 안 돼.
야, 이게 뭐야?
야, 팔이 짧나 봐.
기도하듯이 이렇게 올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위로, 저, 조금 또 있어.
아, 나 안 할게. 아, 뒤에 올려.
하나, 둘,
올려요?
대박!
셋, 넷, 다섯.
어떻게? 어? 대박! 아, 징그러워!
이렇게. 징그럽다고?
야, 너 이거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가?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한테 징그럽다고?
대박! 대박! 여기까지 올라갔어.
어, 어, 잠깐만! 야, 얼, 목, 목 돌아간 거 아니지?
스트레칭을 하라고!
미쳤나봐.
여기 얼굴 있는 거 아니지?
여기.
그래.
한번 붙여봐.
아, 뭘 보죠.
아니, 근데 선배, 이거 하니까 어깨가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그지? 그래, 이게 돼야, 이게 돼야지.
시원해요, 지금.
아, 이게 엉덩이 빼고 해도 돼, 이렇게?
주, 어, 엉덩이 빼니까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어, 가슴을 좀 내밀고.
<laughs> 이거 엉덩이 빼고 하잖아.
아니, 이렇게 해야 돼.
안 시원해? 전혀 안 시원해?
난 하나도 안 시원해.
아니, 야, 너무, 야, 여기 부러지겠어.
난 아파. 아, 됐어.
야.
일이나 해.
<laughs>
아, 지금 스트레칭해서 더 못 하지?
야,
근데 이게 좀 그래도 좀 움직이고 나니까 뭔가 시원해지는 게 있어.
시원하지?
어. 음. 되진 않았지만 뭔가 그
얼마나 안 움직였으면. <laughs> 저기요, 나이 들면 허리도 굽는다는데 어떻게 신경 좀 많이 쓰세요, 선배님.
내 나이 돼봐. 네. 내가 그러면 너희들한테 맨날 스트레칭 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씩 줄게.
오, 괜찮다.
오. 근데 대신 난 빼줘. 너네들끼리 해. <laughs> 야, 나 때는 이런 시간도 없었거든? 너네한테만 주는 거야.
선배, 그러면 점심 먹고 한 시간?
알았지? 어? 한 시간? 장난, 한 시간 동안 이거 하게? <laughs> 자, 이제 다시 일하자. 알았지? 정신 차려.
네.